자, 일단은 허리를 좀 이렇게 편 상태에서 손등이 천장으로 보이게 해서 쭉 90도까지 이렇게 들어볼 거예요. 들고 10초 유지하는 거예요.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 네, 유지. 둘, 셋, 넷. 이거 이제 근력. 다섯, 여섯, 10초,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리고요. 내릴 때 천천히. 다시 한번 허리 펴고 등 펴고, 자, 쭉. 조금 더, 조금 더 유지. 하나. 자, 그 상태에서 제가 아마 앞이라 잘 안 보이지만 턱은 당겨주세요. 턱을 당겨놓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천천히 내리시고. 오늘 근력 운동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초반에는 이완하는 걸 많이 했고요. 자, 한 번만 더. 자, 등을 펴는데 사실은 <clears throat> 제가 등을 펴라고 해서 선생님께서 이렇게 등을 펴는 걸 사실 집중하는 게 아니고 이 골반을 이렇게 앞으로 내미는 동작을 하면 등이 펴져요. 그게 더 자연스럽거든요. 등만 펴는 게 아니고 골반을 이렇게 앞으로 밀어내는 거. 그럼 등 펴져요. 자연스럽게. 그죠? 우리 골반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네, 좋아요. 자, 그 상태에서 턱 집어넣고 양팔 옆으로 살짝 뒤로, 팔을 살짝 뒤로, 양팔 살짝 뒤로. 네, 좋습니다. 둘, 셋, 넷, 다섯. 할 수 있는 만큼 해볼게요. 일곱, 여덟, 아홉, 열. 호흡 천천히 하시고, 11, 12, 13, 14, 15, 16, 17, 지구력, 18, 19, 호흡하시고, 20, 21, 턱 당기시고요. 자, 22, 23, 좋아요. 24, 25, 26, 27, 28, 살짝만 더 올리고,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천천히 내리고요. 얼마나 더 하실 수 있었어요, 선생님?
아니, 50번?
오. 자, 그러면 짐볼로. <laughs> 아, 저도 이번에 새로 산 짐볼 있는데 그 공기 넣는 게 지금 난감하네요.
이걸로? 네. 노출이라서.
네. 제가 시범을 먼저 보여보면, 이거는 안정성이 이것도. 자, 무릎은 무릎 세운 다리로 해서 이렇게 양팔로 짚고 체중을 팔로 더 주는 거예요. 그리고 버텨보는 거예요.
원래
네, 천천히. 네. 이게 잘 안 되면 옆으로 갈 수도 있는데 좀 적응하면서 팔로 체중을 살살 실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선생님 할 때 그냥 이렇게 기대는 게 아니고요. 어깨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내미는 힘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네.
팔, 팔을 여기다 그렇지.
쭉,
가운데.
제가 되니까.
네. 천천히 적응하세요. 맞아요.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적응하는 거예요. 팔, 어깨가 이게 아니고 선생님 지금 하고 계시죠? 이렇게 이렇게 밀어낸 거. 예, 예. 그 채로. 이제 조심스럽게 하시네요. 그죠? 이게 지금 생각보다 지금 자신감이 있진 않으시죠?
좀 떨려요.
네, 네, 오늘은 이렇게 적응만 하는 거예요. 네, 적응만 하고. 진짜 이거 조절 잘 못하시는 분들은 이 자세 유지를 못 하시거든요. 옆으로 다 넘어가 버리거든요. 그죠? 체중은 팔로 실는 거예요. 팔이 앞으로 왔다 뒤로 갔다 하는 게 아니고, 네. 무게중심을 팔로.
그래서 나중에는 선생님, 자, 휴식하시고요. 오늘 그냥 경험만 해보는 거니까. 왜냐면, 이 정도 했을 때 내가 요 정도로 난이도가 힘들구나 하고 이제 다른 운동을 차차 하다가 나중에 다시 이 운동 했을 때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걸 느끼기 위해서 그냥 초기 평가를 하는 시점에서 그냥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떼보는 거예요. 무릎을. 저 지금 이제 저는 흔들리거든요. 요거는 이제 어렵죠. 해보시게요. 숨 쉬고, 숨 쉬고, 숨 쉬고. 오, 잘하시는데? 오, 와.
네, 몸이 자꾸 굴러가려고 그래.
오, 잘하시는데요? <laughs> 운동하실만 하겠는데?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자, 네발기기. 진짜 마지막이에요.
네,
네, 진짜 마지막. 네발기기. 네발기기. 조금 더 앞으로 더 중심을 이동해 보세요. 양팔로 이렇게 지탱할 거니까.
우리 뭐 큰가 보다.
거의 좀 작은.
커도 괜찮아요. 뒤에 뭐 무릎을 쭉 펴볼까요?
앞에다가 공을 더 뒤.
네, 맞아요. 지금 괜찮아요. 해서, 자, 오른팔 살짝 들기. 내리고, 오, 자세 잘하시는데? 자, 왼팔 살짝 들기. 오, 할 수 있는 만큼만. 다시. 자, 오른팔 살짝 들기. 다시. 자, 왼팔 살짝 들기. 네, 한 번씩만 더. 자, 오른팔 살짝 들기. 이제 등 근육 운동이 되죠? 자, 마지막 왼팔 살짝 들기. 자, 유지해 볼게요. 그만.
Makes you wonder.